네, 안녕하세요.
네, 요거 엘지아파트 언제 사셨어요?
어, 이천육 년에요.
이천육 년도예요?
네네.
어, 이천육 년도. 그러면 이천육 년 몇 평이에요?
이십구 평이요.
이천육 년도 매수했고 스물아홉 평이요?
네.
스물아홉 평. 그러면 요때 매수하셔갖고 요때 거주를 하셨던 거예요?
네네. 매수해서 한 칠 년 정도 거주했어요.
네. 어, 거주하시다가 지금 이제 임대를 주신 거죠? 어, 칠 년 정도 거주를 했고요.
네네. 네.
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제 임대를 주고 계신 거고.
네.
근데, 근데 이거를 그러면은 그때 그때 이제 칠 년 거주하시다 지방으로 가신 거예요?
아니, 예, 예.
음. 그러면 요때 안 팔고 있었던 이유는 그냥 올라갈까 봐?
아니요, 그냥, <laughs> 그건 아니고 그냥 어, 계속 갖고 있었어요, 그냥.
네. 음, 왜 그러냐면은 한 이천십삼 년도잖아요.
네. 네.
그러니까 이사 만약에 칠 년 정도 살았다라고 하면, 근데 사실 요때는 이렇게, 이렇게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을 때라 어, 막 금액도 올라가지 못했을 거고 사실 큰 실익도 없었을 거고.
네. 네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다른 거 안 샀다라고 하면 그냥 팔았다라고 하면 잘못했던 거고요.
네, 네. 예, 예.
그냥 그나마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도 금액이 좀 덜 올라가긴 하는데 그래도 올라가긴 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딴 데보다 좀 오르는 폭이 적죠.
예, 예. 네.
어, 올라가는 폭이 좀 낮고 어떻게 보면은 역 앞에 있기는 한데 역 앞에 있긴 한데 올라가는 폭이 좀 낮을 거예요.
<laughs> 네. 예.
그거는 왜 그런 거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주변에서 우리 아파트를 받쳐줄 만한 거주지가 없어요.
네.
그게 뭐냐면 여기 길 건너 우성 아파트, 그 우성 이화 우성 아파트 쪽 있죠.
예.
삼성 아파트 있고. 어, 요쪽은 우리 아파트보다 금액이 더 괜찮지 않아요?
네, 네.
어, 근데 우리 아파트만 어떻게 보면은 금액이 여기보다 좀 낮잖아요.
네. 예.
어, 그렇게 되는 것보다니까 여기는 이제 이렇게 거주 형태의 이제 주거들이 밀집도가 나오는 거고요.
네.
우리 집은 어떻게 보면 역 앞에 있는 지상, 그러니까 위에 지상철 같은 요런 게 하나 있고 그냥 역 앞에 떨렁 두 동 이렇게 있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학교도 이쪽으로 멀리 가야 되고 주변의 시설들도 기반 시설들도 좀 약하고 이 앞에는 대림동이고요.
예. 네. 네, 네.
이러니까 선호도가 좀 떨어지죠. 자체가.
예.
그리고 지금 얘기하시는데 이거를 뭐 재건축을 얘기하시는데 사실 재건축 같은 건 제가 봤을 때 쉬울 것 같진 않아요, 이거.
네.
근데 아직까지 진행되고 이런 건 없죠.
예. 예, 예, 없어요.
어, 진행된 건 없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재건축을 하려면 일단 사업성이라는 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현재에서는 만약에 요 위치에 아파트를 요렇게 지어놓으면은 금액이 지금보다는 훨씬 올라갈 수 있어요.
네. 예.
왜 그러냐면 역 앞에 있는 신규 아파트다 보니까.
예.
근데 이게 이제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 용적률이나 이런 것들이 아마 잘 안 나올 거예요. 이미 다 썼을 거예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이걸 다시 재건축을 하려고 하면 주변 시세라든가 이런 게 높이 올라가줘야 재건축이 진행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용적률을 이제 다 쓰다 보니까 이제는 이제 그 진척이 안 되는 거죠.
네.
자체가.
음, 음.
그래서 그 그냥 쭉 간다라고 하면 시간이 더 지나면 뭐 리모델링 하자는 얘기가 나올 수도 있고 뭔 하자는 얘기가 나올 수는 있긴 한데 지금 자체적으로는 재건축이 뭐 된다, 언제 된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조금 애매해요.
네. 네.
자체적으로. 그리고 이걸 지금 갖고 있는데 이거 임대를 얼마 주고 계셨어요?
어, 이억 구천에 사 년 전에요.
이억 구천?
네.
이억 구천에 사 년 전 지금도 지금 이거보다는 금액이 많이 올랐을 텐데 왜 그대로 계시는 거예요?
아니, 그냥 그 분이 계속 살고 계시니까, 예.
음. 그러면은 요거 요즘에 얼마 정도 한대요, 매매가?
어, 매매는, 어, 어, 저, 여기가 원래 이제 그렇게 이제 이렇게 매매가 잦은 곳은 아니에요.
한 팔억, 구억 정도 가지 않나? 네.
사, 사시는 분들이 이렇게 들락날락 하시는 분이 아니라서.
네네. 왜 그러냐면은 세대수도 작고 하니까 더 안 나오죠, 거래량이. 어.
네, 거래가 잘 안 되는, 안 되고 이제 뭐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없다 보니까 뭐, 어, 칠억 초반에 팔렸다는 얘기도 있고요.
네. 네네네. 음, 음, 칠억 초반. 그럼 칠억 초반이면 지금 아마 한 팔억 이상 부르긴 할 거예요.
네네.
아마 거래가 칠억 초반에 됐으면.
네.
그러니까 실거래가로 칠억 초반에 찍혔으면, 그러니까 아마 물건은 안 나와 있을지 몰랐지만 물건 나오면 팔억 이상이 나올 거예요, 아마.
네. 네네.
나오는 거 자체는.
네.
그러면은 뭐 한 팔억 전후라고 쳐보고요.
예, 예.
이억 구천이면 대출은 없으시죠? 어, 대출은 없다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한 오억 이상의 돈이 여기 묶여 있는 거죠.
네. 네.
어, 이거는 사실 제가 봤을 때 매도하는 게 맞는 거죠. 어, 왜 그러냐면은 같은 오억을 투자해서 이걸 투자할래, 이거보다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아파트를 투자할래, 그럼 그게 맞잖아요.
네. 아니, 근데 이제 제가 그 경기도에 오피스텔이 있다 보니까 그게
네. 지금 오피스텔은 임대사업자시라면서요. 어, 이거는 임대사업자랑 관계가 없죠.
네네.
거주주택 특례로 받으면 되죠. 왜 그러냐면 지금 칠 년을 살았다면서요.
아.
어, 칠 년을 살았으니까 이거는 거주주택 특례를 받으시면 돼요.
네네.
주, 주택이 이거밖에 없으시죠? 어, 그럼 이거는 보통 임대사업자가 다른 집 때문에 내가 살고 있는 집을 혜택을 못 받으면 안 되잖아요.
네네. 예.
그러니까 이제 거주주택 특례라 그래가지고 내가 살았던 집이 있죠. 어, 요런 집은 그 이 년 이상 거주했던 집이면 비과세 받을 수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그 오피스텔이랑 관계없는 거죠, 사실.
네. 그러면 이제 제가 이걸 계속 갖고 만약에 이제 어, 리모델링까지 만약에 갖고 간다면 그러면 그 전망도 괜찮은 건지 아니면
네. 뭐 일단 리모델링을 한다면은 전망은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요. 근데 리모델링은 그만큼 내 자금을 투입하는 거거든요.
네.
그럼 그럴 바엔 제가 아까 얘기한 대로 오억에다 더 플러스 되는 거잖아요.
예.
그럼 갈아타는 게 맞는 거죠.
아.
네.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그냥 의견 드리면 지금 시간이 조금 부족한데요. 그냥 매도하시는 게 맞아요.
네.
너무 돈이 많이 묶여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다음번에 한번 계획서 다시 한번 전화 주시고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만 정리할게요.
예.